행복을 굽는 남자 모레띠입니다. 오늘 원래 내일 비가 많이 온대요. 근데 오늘부터 비가 꽤 오네요. 사람들 우산 쓰고 있는 거 보이시죠? 비가 막 엄청 쏟아지진 않아서 그런데 그 뭐야 카메라에 잡히진 않은데 비가 꽤 많이 와요. 꽤 많이 와. 많이 오는데 아유, 다들 우산 챙기셨나요? 어, 자영업을 꿈꾸는 예비 창업자분들이나 아니면 혹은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한테 여쭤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자영업을 하셨을 때 성공의 기준이 얼마입니까? 얼마 정도 되세요? 보통 많은 분들이 천만 원을 이야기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자영업의 성공의 기준은 한 월 순수익 천만 원 정도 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은 생각을 못했는데, 제 이번 모임을 하면서 여러 사장님들이 어 이제 이야기를 하시는 걸 들어봤을 때 어 조금 다른 부분도 있었어요. 물론 숫자로만 얘기를 했을 때 어 한 사장님은 일 년 동안 어 세금 낼 거 다 빼고 어 순수익 오억 원, 일 년 동안 매출 말고요. <laughs> 순수익 오억 원 정도를 했을 때 이제 어 성공했다라고 정의를 내리신다는 분도 계셨고, 그리고 이제 조금 인상 깊었던 부분은 그거였어요. 직원들의 근속연수가 긴 거. 조금 발상이 다르죠. 그쵸? 대단한 발상 같아요. 사실 직원들의 만족도가 높아야 어떻게 보면 매출도 따라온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그래서 고객을 응대하는 건 사실 저보다 직원들이 더 많으니까 직원과의 관계가 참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 부분을 듣고 조금 충격받았습니다. 살짝 어, 아, 그냥 나는 단순히 저 한 월 천만 원 버는 게 자영업 성공의 기준입니다 라고 이야기했던 게 조금 부끄러웠어요. <laughs> 아마 더 성장하실 것 같은데, 어, 온라인에서 좀 많이 이슈가 됐던 음, 자, 삼십 대 자영업자 이야기에서 소개되셨던 꿀삼겹님이 직원 관리로 굉장히 유명하시잖아요. 그분이 이제 직원 관리에 대해서 이제 많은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정말 감사하게도. 근데 이제 꿀삼겹 사장님이 말씀해 주셨던 부분 중에서 저는 가장, 어, 인상 깊었던 부분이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딱 이거였어요. 뭐 여러 가지의 요인들이 있지만, 손님이 직원들한테 선을 넘어갔을 때 딱 가셔가지고 욕을 사장님이 먹더라도 다신 가게에 못 오게끔 딱 커트 쳐버리는 거예요. 정말 이건 말이 쉽지 진짜 어렵거든요. 저도 가게를 운영해봤잖아요. 진상, 그렇게 심한 진상은 못 만나봤는데 그래도 조금 그런 사람들도 왔었어요. 안 올 수가 없죠.
근데 그렇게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뭐 직원 여러 가지의 복지, 뭐 간식도 사다 드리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 고객이 선을 넘으면 이제 어떻게 보면 손님으로 안 본다는 거죠. 이게 저 같은 성격은 사실 그렇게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어, 호텔 생활도 오래 했고, 오래 했다는 것보다는 호텔 생활을 했고 서비스업에서 이제 교육을 많이 받다 보니까 또 성격 자체가 사실 뭐 아닌 건 아닌 거지만 좋은 게 좋은 거다, 또 이런 마인드라서 아직도 사실 고객은 왕이다라는 조금 그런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물론, 어, 밑도 끝도 없는 선을 넘어가면은 저도 참기 어렵겠지만, 직원들한테 이제 어느 정도 선을 넘어갔을 때 고객을 못 오게끔 딱 하-, 한다. 어, 그 부분이 굉장히 저 인상 깊었습니다. 정말 배워야 되는 부분이고, 맞잖아요. 물론 뭐 이 사람도 저 사람도 조금만 뭐 기분 나쁘게 했다고 다 오지 마 이런 게 아니라, 그쵸? 어, 정말 저는 그 부분이 아직도 되게 감명 깊어요. <laughs> 그래서 직원 근속연수가 자영업의 성공의 기준이 된다. 몇 년 이상 근무했을 때 아마 진짜 돈은 따라올 거예요. 그런 마인드로 가게를 운영하신다면요. 그쵸? 저도 그래서, 어, 조금 자영업의 성공의 기준에 대해서 되게 여러 가지 의견이 있었어요. 뭐 월 이천만 원 이상 벌어야 된다, 뭐 일 년에 얼마를 벌어야 된다, 뭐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제가 느꼈을 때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어, 직원 근속연수랑 그다음에 꿀상겸님이 직원 관리에 있어서 딱 직접 나서셔가지고 커트 치는, 어, 지금 생각해도 멋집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자영업의 근속연수, 아, 자영업 근속연수가 아니라 자영업의 성공의 기준은 한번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더 깊게 고민을 해보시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그런 것도 가게를 운영하시거나 운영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어, 조금 더 디테일한 목표를 설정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오늘 비 오는데 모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비 많이 온대요. 예. 그래도 화이팅입니다. 예, 내일 금요일이니까 또 뜨겁게 한번 이 한번 불살아 봅시다. <laughs> 오늘도 좋은 밤 되시고 좋은 꿈 꾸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